이타치와 사스케, 요네와 야스오, 케이초와 오쿠야스 등 대부분 소년 만화나 게임에서 형제들이 나오면 둘 중에 한 명만 재능이 특출나는데 여기서도 동생에 비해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마르셀 갈리아드는 포르코 갈리아드의 형이다. 작중에서 아주 짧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진격의 거인에서 끼친 영향력은 여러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버릴 정도로 영향력이 매우 컸는데, 무지성 거인으로 살던 여자의 인생을 바꾸고 어리숙했던 라이너의 성격을 바꿨으며 평범하게 오랫동안 살 수 있었던 동생의 인생은 바꾸지 못했다.
어?
국적은 마레 제국 소속, 거주지는 레벨리오 수용구, 키와 몸무게는 불명이며 턱거인이 되었을 때는 5m의 신장을 가지고 있다. 원래 그의 이름은 베릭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지만 후에 프랑스어로 작은 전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마르셀로 변경되었고, 그의 약력은 마레 훈련병에서 육군 전사 후보생, 이어서 전사대가 되어 턱거인을 계승받았다. 843년 훈련병에서 전사대 후보생이 되어 출난 체력과 센스를 발휘해 턱거인을 계승받았다. 845년 시조거인 탈환작전으로 턱, 갑옷, 초대형, 여성형이 선택되어 본국을 떠나 파라디섬에 도착했고, 라이너가 갑옷을 계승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털어놓고 사과했다. 그러나 다음날 작전을 실행하려다가 자고 있던 유미르가 깨어나서 잡아먹히며 생을 마감했다. 854년 유미르 프리츠에 의해서 에렌을 지키기 위해 턱거인으로 다시 부활하여 연합 세력에 맞서 싸우지만 지크의 요청으로 연합 세력과 함께 에렌을 막아섰다. 지크를 제외한 같은 나이 또래의 전사대 일원들 가운데서 리더 같은 모습은 짧지만 굵게 비춰졌는데, 그가 잡아먹힌 뒤에 탈환 작전을 중단해야 할 정도로 마르셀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했다. 게다가 그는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특히 라이너에게 격려와 친절함을 통해 끈끈한 유대관계를 맺었다. 또한 마르셀의 고백으로 인해 라이너가 통수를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생전 해왔던 태도로 훗날 라이너가 병사로 지내는 동안 똑같이 모방할 정도로 귀감이 되는 성격이었는데, 정작 라이너는 모든 것을 담기 위해 통수친 법까지 모방해버렸다.
맞냐? 맞아.
오래 살기만을 바랬던 형의 염원과는 달리 아, 왜 내가 떨어져야만 하는 거냐고 하며 땡깡을 부렸던 포르코 갈리아드는 처음에 말한 마르셀 갈리아드의 동생이다. 그는 4년 동안 생고생하고 돌아온 라이너를 나무라며 비판했지만 정작 레벨리오에서 나는 거인이야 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강습해오는 인간들을 보며 보통 내기가 아니라고 깨달아 이후 파라디섬 기습작전에는 조금 신중해졌다. 게다가 처음에는 형의 기억을 보지 못해서 라이너에 대한 이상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기억을 보게 되어 여태까지 했던 행동들을 상쇄시킬 만큼 최후에는 좀 멋있었다. 인정. 국적은 마레제국 소속, 거주지는 레벨리오 수용구, 175cm에 75kg고 거인화가 되면 턱거인의 크기인 5m다. 이명인 포코는 이탈리아어로 돼지라는 뜻이다. 포르코는 훈련병에서 육군전사 후보생이 되었지만 최종 선택이 있던 그날에 포르코 갈리아드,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를 통보받으며 숙연해졌는데 다행히 이후 유미르에게 계승받아서 전사대에 뒤늦게 합류했다. 843년 전사대 후보생들 가운데서 라이너에게 밀려 갑옷거인을 계승받지 못하고 탈락한다. 850년 파라디섬에서 포획한 유미르가 마레 당국으로 보내지면서 포르코는 형의 유산이었던 턱거인을 그녀에게서 물려받는다. 854년 슬라바 요새 전투에 참전하여 마레의 승리를 가져오는데 기여했다. 유미르의 기억을 통해 라이너가 섬에서 한 행동을 비난했다.
레벨리오 전투가 일어났을 때 피크와 함정에 빠졌지만 다행히 전선에 복귀했는데 에르디아군과 진격의 거인의 힘 때문에 패배했고 전투의 거인을 빼앗길 때 본인의 능력이 쓰여지는 개구욕을 맛봤다. 이후 피크의 신호에 맞춰서 파라디섬 기습작전 때 가장 먼저 돌격했고 뒤늦게 등장한 라이너와 2대1로 에렌을 상대했다. 그러나 배신한 지크의 합류와 에렌의 힘으로 인해 빈사 상태에 빠졌을 때 옆에서 도와주던 라이너와 닿으면서 형의 기억을 보게 되어 결국 팔코에게 자신을 내어주며 생을 마감했다. 시간이 지나 천지전에서 유미르에 의해 부활했지만 아르민과 지크의 요청으로 에렌을 저지했다. 호전적이고 다혈질에 상대를 쉽게 조롱했던 마르셀과 대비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특히 어린 시절에 이런 경향이 두드러졌으며 성인이 되고 턱거인을 계승받아서 조금 사그라드는가 싶었지만 여전했다. 이 문제점은 전투에서도 드러났는데 본인이 위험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쉽게 무모한 행동으로 이어져 맹목적인 분노를 표출하여 뭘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역으로 도구가 되는 등 아주 멍청했다. 하지만 형제는 닮는다는 말처럼 형의 친절한 면도 있던 건지 동료를 위해서라면 용감히 맞서 싸웠고 기력이 빠진 마지막 순간에도 자신이 라이너를 대신해 희생하는 등 끝까지 정말 최선을 다한 멋진 도구였다.
맞냐? 맞겠냐?
마르셀이나 유미르의 턱거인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턱거인이었고 쓰임새는 다들 비슷했지만 능력은 천차만별의 차이를 보여주었다. 특히 유미르의 상위 호환으로서 상대가 쉽게 눈치챌 수 없을 만큼의 속도와 민첩성을 자랑했다. 또한 치악력과 손톱은 모든 것을 전부 부숴버리고 자를 수 있을 만큼 날카롭고 파괴력이 좋아서 내구성이 매우 강한 경질화 수정체를 부수며 에렌에게 희망을 주었다.
어?
서로의 싸움이 끝나지 않았을 때 돌발 행동을 보이며 양쪽 진영을 한 번씩 도와줌으로써 균형을 맞춘 균형의 수호자일 정도로 메인 보스는 될 수가 없었다. 이런 동생의 호전적인 성격을 알고 있던 것인지 거인을 계승하여 영웅이 되고자 했던 다른 동료들과 달리 형인 마르셀은 이것이 비극적인 운명이라 생각하여 동생이 거인이 되는 것을 막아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형제가 사이좋게 턱거인이 되어 운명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다.
끝났다.